안녕하세요, 슈카맨 토마스입니다. 지금 보실 차량은 벤츠 E클래스 이삼백 엘레강스 더블유 이십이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요. 이천십일 년식 육만 육천칠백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가솔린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이며 현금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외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E클래스 그릴 대신에 AMG 그릴을 튜닝한 모습이 보이고요. 네, 이천십일 년식인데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검정색 차량이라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에도 이삼백오십 마크와 이제 AMG 글씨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어, 연식에 답지 않게 굉장히 깨끗한 엔진룸을 보실 수 있고요. 어, 육 기통의 삼천오백 씨씨 엔진입니다. 트렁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내부를 보시면 이 아주 깊고 넓은 트렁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S클래스와 견주어도 결코 작지 않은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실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드 하이 글로시가 돼 있어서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아, 굉장히 클래식한 이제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깨끗한 모습입니다. 가운데도 수납 공간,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지니 내비게이션, 국, 국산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루프를 통해서 개방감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벤츠 E클래스 E 삼백 엘레강스 모델 보셨고요. 검정색 모델이고 이천십일 년식에 육만 육천칠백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에 비해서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직접 보시려면 여기는 오, 용인 오토허브고요. 조이모터스로 연락 주십시오.